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목포 활어판장에서 가져온 활민어입니다. 활민어는 지금 현재 암치하고 수치하고 구분 없이 입판이 이루어지고요. 저희가 목포 활어판장에 활민어를 가져온 상태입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정말 활민어 드셨던 분들은 계속 활민어만 찾고 계시잖아요. 그만큼 살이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지리탕으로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일 점 사, 일 점 구, 이, 이 점 팔 킬로그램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삼 킬로그램대도 갖고 왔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토막으로 원하시면 토막으로 보내드리고요. 뭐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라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배 최대한 안 나온 걸로 이판을 받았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여름철 하면은 꼭꼭 드셔야 되는 것 하나가 이 자연산 민어입니다. 자연산 민어는 꼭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한번 드셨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여름만 되면 보양식으로 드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자연산 민어입니다. 오늘 선어 민어보다 이 활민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정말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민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토막으로 원하시면 토막으로 보내드리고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목포 활어판장의 모습을 영상으로 계속 찍었는데요. 계속적으로 목포 활어판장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아있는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이런 게 다 활민어고요. 할, 활민어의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활민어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민어만 원하신 분들이 있어, 있어가지고 오늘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저희가 어, 포 떠서 보내거나 토막을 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언제나 저희 완도수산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 폭염주의보가 일어났죠? 이럴 때는 이렇게 민어를 한 마리 고아가지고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한 마리 회를 회로 드셔도 너무나 좋고요. 정말 정말 맛있는 자연산 민어입니다. 감사합니다.